자, 그러면 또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건 뭐예요? 근의 개수를 물어봐요. 근의 개수가 서로 다른 두 개니? 아니면 중근, 하나니? 아니면 근이 없니? 이렇게 물어봐. 자, 근의 개수를, 근의 개수를 물어볼 때는 어, 뭐가 제일 편하다? 판별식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또는 짝수 판별식 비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우리는 걔네 부호를 가지고 어, 근의 개수를 판단할 수 있다. 판별할 수 있다. 자, 문제 또 읽어볼게요. 이차 방정식 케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더하기 k 더하기 오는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이 있어. 그치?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얘들아, 이차 방정식이라고 했는데 이거 되게 중요해. 이차 항의 계수가 숫자야 아니면 문자야? 문자지. 여기서 체크 포인트. 이건 진짜 읽자마자 체크하고 가야 돼. 어? 이차 방정식이라고 했는데 이차 항의 계수가 미지수다. 그럼 걔가 영이 되면 돼, 안 돼? 영이 되면 안 돼. 먼저 적고 넘어갑니다. 자, 중근을 갖는다고 했어. 얘들아, 중근. 중근은 어떻게 되는 거야? 물론 여러분들이 선생님 중근은요, 완전 제곱식 이꼴 영꼴로 만들면 돼요. 훌륭해. 이렇게 하면 돼. 그런데 지금은 아니, 지금은 아니지. 이제부터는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들어가게 구해도 너무 좋은데요. 우리가 배웠으면 또 써먹어야 되잖아요. 음, 효율적으로 굉장히 빠르거든. 아, 중근? 중근? 중근을 가질 조건? 그건 판별식인데. 왜? 판별식이 뭐야? 근의 개수를 판별하는 거잖아. 근이 두 개니? 하나니? 아니면 없니? 이렇게. 그러니까 중근이니까 아, 판별식 이용해야겠다. 그치? 자, 판별식 이용하려고 하는데 얘가 뭐야? B가 짝수야. 그러니까 난 B 다시로 가야, 아, D 다시로 가야겠다. 자, B의 반의 제곱이니까 육십육에 삼십육 마이너스 A는 K고요. C는 바로 뭐야? 상수니까 X 없는 나머지겠죠. 그래서 K 더하기 오가, 자, 판별식 D가 중근이면 어떻게 된다? 영이어야 된다 라고 우리는 정확히 기억을 하고 있죠? 자, 얘를 풀어줘야 됩니다. 삼십 케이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오 케이는 영. 자, 우리는 항상 어떻게 해요? 내림차순으로 만들죠. 그러니까 이 차가 좀 먼저 오게.
이 차가 항상 맨 앞에 오고 그 다음 일 차가 오고 그 다음 상수가 오게 정리를 할게요. 자, 난 최고차항에 마이너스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럼 k제곱 플러스 오 케이 마이너스 삼십육, 양변을 다 마이너스 곱한 거죠? 자, 이제 얘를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여러분들이 여기서 뭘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면 안 되지. 왜? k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잖아. 그러니까 k값을 구해야 되는 거지, 지금? 그럼 어떻게 이 차는 무조건 인수분해 되는지 보자고. 돼요, 안 돼요? 네. 되나요? 얼마로 돼요? 음, 얼마로 되니 얘들아? 사, 구, 삼십육. 오케이. 그래서 K, K, 사, 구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K 마이너스 사, K 더하기 구는 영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K 값은 얼마? 사가 되고요. 또는 마이너스 구가 되겠네요. 자, 우리가 처음에 걸어놨던 조건 봅시다. K는 영이 되면 안 돼 라고 했는데 다행히 영이 되는 건 없네요. 그래서 K값 두 개가 모두 다 만족한다 라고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거 문제 갑니다. 자, 이차 방정식이 근을 갖도록, 뭐라? 근을 갖도록? 근을 갖도록. 어, 왜? 근을 가지면 안 되는 경우도 있나? 있잖아요. 근이 갖지, 근을 가질 수 없는 조건이 있었잖아. 뭐였어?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을 때 근을 가질 수 없었잖아. 그러면 이거는 근을 갖는 거니까 중근도 근을 갖는 거고 서로 다른 두 개의 근도 갖는 거잖아. 어? 서로 다른 두 개의 근도 근을 갖는 거고 중근도 근을 가져? 헉, 그럼 뭐야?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조건을 풀면 되겠지. 그치? 자, 가볼게. 역시 얘는 지금 B가 얼마야? 짝수야. 따라서 판별식의 다시로 갈게요. 어, D 다시 공식으로 갈게요. 자, B 반의 제곱 마이너스 A, 어, A는 일이고요. C. 자, C가 얘가 되지? 여기서 어떻게 적을 거야? 그렇지. 괄호를 열고 적어야지. 요렇게. 이게 얼마다? 영보다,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네, 이건 풀면 되잖아요. 그쵸? 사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얘는 일 차 부등식이니까 당연히 미지수만 좌변에 놔두고 우변을 다 넘겨요. 그럼 얼마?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자, 되게 중요하네요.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눕니다. 아니요. 어, 네. 마이너스 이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고 얘는 얼마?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 따라서 얘는 답이 이렇게 완성이 되겠어요.
자, 다음 거. 자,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플러스 b는 영의 두 근이 어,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x는 삼분의 일이래. 얘들아, 이거를 근으로 갖는 방정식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이래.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풀어도 되지. 선생님, 이게 근이니깐요. 여기다 대입할래요. 그리고요, 얘도 근이니깐요. x에다가 삼분의 일을 또 대입할래요. 맞아요. 이렇게 풀어도 돼요. 이렇게 풀면 방정식이 두 개가 나오고 미지수 a와 b 구할 수 있겠지. 그치? 자, 이 방법이 틀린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수학은 맞는 것도 중요하지만 효율적 있게, 효율성을 따지면서 빠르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답을 내야겠지. 자, 얘는 두 개의 근을 다 줬단 말이야. x가 마이너스 일이고 x가 삼분의 일이라고. 그럼 우린 이걸 가지고 완벽한 뭐 방정식 형태를 만들 수 있잖아. 그치? 자, x가 마이너스 일이 근이니까 얘는 x 더하기 일이 어떻게? 인수로 갖는 거지. 이 방법을 모를까봐 혹시 얘기해줄게. 얘 이항시켜. x는 마이너스 일을 이항시키면 어떻게 돼? x 더하기 일은 영이 되지. 그 다음 얘도 이항시켜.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영이 되지. 그러니까 뭐 선생님 얘가 인수예요. 맞아. 얘도 인수예요. 맞아. 자, 그런데 우리 아까 얘기했었지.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요거는 어떻게 하면 좋다. 아, 어떻게 할 수도 있다. 어, 아, 그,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양변을 삼을 다 곱할래요. 이렇게 인수를 써도 상관없어요. 자, 일단 선생님은 이 방법으로 방정식 구해볼게. 인수분해를 했더니 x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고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나오고 이퀄 영이야. 자, 그런데 우리는 요 이차항의 계수 알아 몰라? 헉, 원래는 몰라. 그치? 근데 얘는 줬어 안 줬어? 줬잖아. 굉장히 중요한 거. 빡! 삼 엑스 제곱이라고. 이차항의 계수가 얼마야? 삼이야, 삼. 자, 얘는 근데 이차항의 계수가 얼마? 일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 앞에다 뭘 적어줘? 삼을 적어줍시다. 그래서 뭐라고? 어, 여기는 뭐 a가 아니라 삼입니다. 라고 이렇게 식을 완성시켜도 돼요. 그러면 얘는 이제 뭐고? 얘를 제곱, 여기 전개해야지 이제 이 식이 되는 거잖아. 그럼 전개할게. 자, 먼저 나는 뭐부터 할까? 어, 얘부터 곱할게. 그럼 얼마? 삼 엑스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삼이 되고 여기다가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어떻게? 열심히 전개를 해야겠지. 그치? 맞아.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 다음 두 번째. 나는 요 부분을 어떻게 요렇게 이용해서 이걸 방정식으로 표현해 볼게. 자, 얘는 얼마? x 더하기 일이고요. 얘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계속 하는 얘기지만 우리가 근만 가지고 이렇게 방정식을 적을 때는 항상 일, 이 차 항의 계수를 잘 생각해야 되고 없으면 a라고 적어야 돼. 자, 여기는 어, 지금 문제에서 삼 엑스 제곱이라고 줬기 때문에 이 차 항의 계수가 삼이야. 그럼 들여다봐. 어, 선생님 여기 삼 되는데요? 네. 그러면 이 박스가 필요가 없는 거야. 그치? 그래서 뭐가 돼? 얘는 그냥 이것만 적으면 끝이야. 전개하자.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 얘 왜 a라고 적었어? 영인데, 그치? 아, 선생님, 얘가 이 식하고 똑같다는 거죠? 두 개가 똑같은 거죠? 따라서 a는 이가 되고요. 그치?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일이 돼요. 요거지. 됐죠? 자, 여러분들 어떻게? 이거는 사실 문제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내가 뭐라고 할 수는 없어. 자, 하지만 x 마이너스 이 삼분의 일이라고 인수를 찾는 것보다는 그냥 그걸 어떻게? 어, 양변의 분수를 좀 없애서 어떤 수를 곱해서 분모를 곱해서 이런 식으로 어, 분모가 없는, 분모가 없는 식으로 표현하는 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좋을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오케이. 자, 다음 네 번째 볼게요. 자, 이차 방정식이 중근 마이너스 일을 갖는다라고 했어. 네. 어, 이차 방정식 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이 중근을 갖고 그 중근은 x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어. 중근은 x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어. 자, 얘도 되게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을 할 수 있는데 일단 선생님은 요렇게 한번 해볼게. 여러분들은 뭘 배웠죠? 중근을 배웠, 중근의 표현법을 배웠죠? 중근 표현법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넘기면 x 더하기 일은 영이라는 인수를 갖는 거지. 따라서 뭐 x 더하기 일의 전체의 제곱이 영이다. 그런데 항상 뭐 이차항의 계수는 주어지지 않았을 수도 있고 주어졌다면 찾아서 써야 된다 그랬어. 자, 지금 뭐야? 어, 이가 되지? 그러니까 여긴 뭐가 돼? 이 이렇게 적으면 되네. 아, 이 식이랑 위의 식이랑 똑같은 거잖아. 따라서 어떻게? 전개해줘야겠지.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일은 영. 따라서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이는 영이 바로 위식과 똑같으니까 a는 사가 되고요. b는 이가 되겠네요. 오케이?